안녕하세요, 그랑클리에입니다. 오늘은 클래식 명차죠. 구독자님의 에쿠스 차량을 레진 코팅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님께서는 차량을 인수인계 받으시고 광택까지 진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리막 코팅제만큼은 오랫동안 지켜봐왔던 그랑클리에의 레진 코팅을 올리고자 직접 구매하시고 방문해 주셨습니다. 차량 상태가 이미 매우 좋기 때문에 빠르게 전처리를 하고 디테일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좀 드시고 가세요. 네. 아, 네.
광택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구독자님께 여쭤보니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수도광택사령부에서 광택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매우 가성비 있는 가격에 광택을 무려 3스텝으로 진행하고 결과물을 보시면 각종 틈새까지 컴파운드 자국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기술이면 기술, 서비스면 서비스, 퀄리티가 매우 좋았습니다. 와, 저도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그 다음 레진 코팅입니다. 스웨이드나 직물어플을 이용하여 부드럽게 도포합니다. 레진 코팅제의 입자는 매우 가늘고 섬세하기 때문에 여러 번 문지를수록 더 깊게 충진하여 피막을 가득 채워줍니다. 그러면 효과는 더욱 좋아지고 버핑하기도 쉬워지겠죠. 케미컬 손실 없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그랑클리에만의 프로세스입니다. 레진 코팅제는 모든 외장재에 호환됩니다. 크롬, 플라스틱, 우레탄 전부 가능한데요. 체력이 허락하는 한에서 가능한 만큼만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 고농축 레진 코팅제는 승용차를 3대 이상 코팅할 수 있기 때문에 케미컬이 남으면 이렇게 문틈 사이에도 발라주시길 바랍니다. 차량에 승하차하면서 은근히 생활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하는 부위죠. 물론 체력이 허락하는 선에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크롬 휠, 알로이 휠, 도장, wrapping 휠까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
자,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30분 뒤에 버핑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미 케미컬이 거의 다 흡수됐기 때문에 닦아낼 게 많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도포하고 편안하게 버핑해 주시면 됩니다. 이 R2 레진 코팅제의 작업성은 좋지만 유리막 프로세스 자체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아, 오늘은 도장이면 도장, 유리면 유리, 가니쉬면 가니쉬, 뭐 이것도 힘들다 싶으시면은 판넬을 기준으로 오늘은 3판, 오늘은 5판 이렇게 체력을 잘 분배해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든 디테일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미 광택을 잘 돌린 차량이기 때문에 수월하게 작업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식이 있는 차량을 3스텝으로 정성스럽게 광택을 돌리면 도막이 얇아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막을 두껍게 올려주고 주기적으로 왁스를 관리해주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작업성과 퀄리티를 모두 잡은 레진코팅제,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라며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